수용성 우레탄 가로 세로 이십 센티미터 안에다가 이렇게 칠을 하고 견디는 세월을 건지는 걸 보고 여기다 칠해 가지고 수세미나 뭐 손톱으로 떼 가지고 얼마나 접착력이 좋은가를 한번 실험하려고 이렇게 칠을 하고 있어요. 어, 실험하려고 이렇게 사방 이십 센티미터씩 그려 가지고 이쪽은 우레탄, 이쪽은 아크릴 에멀전 수지를 칠해 놨었어요. 그런데 밤사이에 또 비가 와줘 가지고 물에 담그지 않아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되는 <laughs> 기쁨이 있네요. 아, 그래 여기는 우레탄이고 요건 원래 칠을 안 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이제 천막 지붕에 사가 가지고 이렇게 막 천이 올이 이렇게 다 살아났어요. 자기 그 프로탑이 이제 다 부식되고 막 날라가고 없어져 가지고, 그래 그 위에다 이제 코팅을 한 건데, 우레탄 코팅을 한 건데, 요거는 반짝반짝하고 말갛게 색이 안 변했는데, 요 에멀전, 아크릴 에멀전 쪽은 이게 이제 비를 맞으면서 색깔이 이렇게 부옇게 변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많이 씻겨 나가는 것 같진 않아요. 밀어도. 근데 색깔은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요거는 어 매끌매끌하고, 또 요즘 추세가 그 이사님 이야기가, 그 회사 이사님 이야기가 이 요즘 추세는 다 이거지 이런 거 안 한다네요, 방수에는. 근데 또 가격이 뭐 한 이거보다 세 배로 비싸요. 그래서 아, 나는 이거 칠하고 상도를 할까 그러다가 이거 칠하고 상도하면 또 인건비가 더 들고 거기 그거니까 아예 이거를 가면은 안전빵이에요. 이거는 뭐 말갛게 색깔이 투명 자체에서 안에 까고 상관없고, 또 그 다음에 이게 비가 맞았을 때 색깔이 부옇게 되거나 뭐 이렇게 씻겨 내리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햇빛에도 잘 견디고, 그러니까 이걸 그냥 우레탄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은 비싸도. 그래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한번 찍어 보는 거예요. <laughs> 에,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줘 가지고 아주 잘 됐고, 어, 우레탄 쪽이 좋다는 거를 이렇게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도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 봤어요.
이것이 아크릴 에멀전 삼백, 아크릴 에멀전 삼백을 실험하려고 이렇게 천막에다 칠을 해놨어요. 이게 비 맞으면 이제 부옇게 된다는 거죠. 요 놈하고 또 요거 유 세븐 팔십팔, 여기 이제 우레탄이, 우레탄은 색깔이 맑았고 매끌매끌하고 비가 맞아도 부옇게 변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왜 바닥을 검게 했느냐, 이거를 수세미로다가 싹싹 한번 밀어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얼마나 이 분말이 씻겨 나가는가 안 나가는가 떨어지는가를 하려니까 색깔이 이제 부연기 나오나 안 나오나 보려고 이렇게 까만 비닐봉지 위에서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세미를 이제 막 문댔어요. 문대면 여기에 이제 자세히 보면 이렇게 문대니까 이렇게 거무스름한 것들 있죠. 요것들이 이제 그 우레탄이 씻겨 내려가서 그런 게 아니고 수세미 자체에서 이제 저것끼리 스치면서 이렇게 쬐가루가 좀 나와서 이렇게 회색으로 이런 물들이 있죠. 그러면 이놈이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것이, 쉽게 나온 것들이 전부 쇠끼리 붙여서 나온 그런 것이고, 내가 볼 때는 이게 뭐 이렇게 그다지 닳아서 이놈들이 닳아서 벗겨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닳아서 이게 뭐 그렇게 닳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냥 표면이 그대로 있어요. 그 수세미로 문대 가지고 그냥 이렇게 있을 정도고 훌렁 벗겨지거나 뭐 이렇게 껍데기 벗듯이 훌렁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 없어요. 그런 거는 아주 밀착이 잘 된다, 접착이 잘 된다는 거예요. 요 뒤에도 칠을 해놨던 건데 요것도 이게 뭐 물이 닿다 그래갖고 뭐 벗겨지거나 이러지 않고 아주 제 몸처럼 제 살처럼 아주 착 달라붙어요. 물이 있어도. 요것도 뭐 이렇게 문댄다 해가지고 뭐 의미가 없어요. 문대 가지고 이게 뭐 벗겨지거나 뭐 훌렁 떨어지고 그런 건 없어요. 아주 접착력이 아주 좋습니다. 우레탄. 요거는 어, 유 세븐 팔십팔 수성 우레탄을 갖다 이제 천막에 칠한 거예요. 그랬는데 이렇게 철수세미로 밀었을 때 뭐 그다지 벗겨지지도 않고 매끌매끌하게 있고, 여기 검게 모인 물들은, 회색 물들은 이건 다 저 철수세미, 수세미끼리 이렇게 자기들끼리 이렇게 스치면서 나온 물이에요. 이거는 여기서 벗겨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삼백 아크릴 에멀전 삼백 수지인데 그거를 이제 수세미 이렇게 빡빡빡 문질렀어요. 문질러 보니까 아, 아까 우레탄하고 전혀 판도가 달라요. 이건 옆에 이렇게 벗겨져요. 이렇게, 이렇게 벗겨져요. 수세미를 밀어보니까 이거에 벗겨지죠. 이렇게 떨어져요. 아까는 그거 밀어도 안 벗겨졌는데 제 몸이 되는데, 그리고 여기 물들도 보면은 이렇게 그냥 뭐 이건데 여기서 씻겨 내려온 건데 이 입자들이 있지요. 자기가 입자들이 분말이 돼가지고 씻겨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크릴 에멀전은 아파트 같은 벽에 이렇게 수성 페인트를 칠을 하지만 어, 우레탄보다는 못하다는 거죠. 이거는 어, 벗겨지니까 벗겨지니까 이렇게 벗겨져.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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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르면 때 밀리듯 조금씩 밀려요. 이렇게 이렇게 밀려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실험한다고 회사에서 일 킬로그램씩 얻어왔는데 아, 아주 잘 됐어요. 어떤 거라는 결론을 갖게 되었어요. 이렇게 수세미질 한 데는 벗겨졌어요. 벗겨졌고 또 요거를 한 어, 천막 전용 삼화에서 나오는 페인트를 갖다가 칠해 보니까 한 팔 년 지나니까 지 혼자 그냥 술술술술 없어져 가지고 안에 천 쪼가리들이 천이 막 실오라기들이 하얗게 드러날 정도 다 분산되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크릴 에멀전 쪽은 아닌 거로 다 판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크릴 에멀전 이렇게 수세미를 자꾸 문대니까 일로 이렇게 벗겨져요. 이렇게 벗겨져 나와요. 여기 벗겨졌죠? 요거하고 이런 벗겨져요. 벗겨져요. 그러니까 이제 삼화에서 만약에 이런 게 나왔을 때 그 쓴 것이 팔 년 만에 이제 떨어지는데 막 이렇게 때처럼 밀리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밀리잖아요. 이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때 사마에서 나온 것도 팔 년 지나니까 이렇게 이제 분산돼 가지고 햇빛에 못 이기고 퍼져나가고 떨어지고 천이 시루라이가 보일 정도로 이렇게 됐으니까 이것은 하자가 날 수 있는 재료라고 판명을 해서 안 써야 되겠어요. 요거는 아크릴 에멀전인데 이렇게 물기를 제거하고 보니까 이렇게 벗겨졌어요. 수세미질한 부분이. 그리고 요거는 거의 뭐 붙어 있는 것 같이 보이고, 이쪽에 이쪽 부분은 지금 수세미질 안 한 거예요. 여기가 수세미질 안 한 거고, 이쪽은 수세미질 했는데 반짝반짝 하는 것은 지금 아, 우레탄이 유 세븐 팔십팔 우레탄이 붙어 있는 것이고, 반짝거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노랗게 있는 부분은 좀 깎여 나간 것 같아요. 반짝거리지 않고. 예, 가운데는 좀 실려 나갔어요. 나가기는. 그래도 저 아크릴 에멀전보다는 우레탄이 유 세븐 팔십팔 수용성 우레탄하고 아크릴 에멀전 삼백하고 이렇게 칠해 놓은 거예요. 여기 이쪽은 우레탄, 이쪽은 아크릴. 색깔이 다르죠? 요거는 원 햇빛에 부식된 원 천막 바닥이고, 요거는 우레탄 칠한 것이고, 요거는 아크릴 칠한 것이에요. 그래서 아까 실험 보여드린 것처럼 이거는 수세미질하거나 세월이 한 팔 년 가면은 이것이 올이 일어날 정도 이렇게 다 날아가고, 요거는 그래도 그나마 매끌매끌하고 잘 안 실리고 이러니까 우레탄 쪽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아하하. 자, 오늘 제 모습은 어떻게 생겼나요? 어, 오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보입니까? 이거 어딘지 얼굴 잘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어, 천막, 챙, 그늘막, 비닐, 비닐하우스 이런 곳에 다시 시공하지 않고도 그냥 이렇게 수명 연장하는 그 특허가 있어요. 디자인 특허가 있는데 그거를 실험하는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위너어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